열정 뿜뿜! 여러분은 어떤 취미를 가지고 계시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모형 자동차를 좋아해서 취미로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다가 얼마 전에 이사를 할 때 이 모형 자동차들을 상자에 남김없이 또 같이 나누어 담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았답니다. 모형 자동차 여덟 대를 상자 몇 개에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담으려면 팔을 나누어 떨어지게 한 수를 구하면 돼요.
나눗셈식을 보면서 구해볼게요. 일은 팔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예요. 이도 팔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예요. 팔을 삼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니까 삼은 팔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가 아니에요. 사는 팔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이고요. 팔을 오, 육, 칠 순서대로 나누어 보니까 모두 나누어 떨어지지 않았어요. 마지막으로 팔도 팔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예요.
자, 이렇게 나눗셈식으로 알아보았더니 팔을 나누어 떨어지게 한 수는 일, 이, 사, 팔이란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럼 여러분, 지금처럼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한 수를 뭐라고 부를까요? 바로 약수, 약수라고 해요. 이렇게 팔의 약수를 구해서 모형 자동차 여덟 대를 상자 네 개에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담을 수 있었어요. 이사를 마치고 온 선생님은 상자에 담아온 모형 자동차가 사라진 것이 없이 제대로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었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곱셈식을 이용하여 네 개의 상자 안에 들어있는 모형 자동차를 세워보기로 했어요.
이를 한 배 한 수는 이니까 상자 한 개엔 두 대. 이를 두 배 한 수는 사니까 상자 두 개에 네 대. 이를 세 배 한 수는 육이니까 상자 세 개 여섯 대. 이를 네 배 한 수는 팔이니까 상자 네 개에 여덟 대. 이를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한 수를 이의 배수라고 합니다. 이의 배수를 구하는 방법은 이의 단 곱셈구구와 같아요.
이렇게 어떤 수를 한 배, 두 배, 세 배 한 수를 그 수의 배수라고 해요. 마지막으로 여기서 두 가지 기억하고 인사할게요.